김경진 전 국민의힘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.
대통령이 되게 잘못했어요. 네. 저는 형사적으로 처벌 이게 내란죄 성립한다고 봐요. 네. 탄핵 심판도 인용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. 네.
그러면서 수사 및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는 것도 실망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.
대통령님도 헌정질서에 당당하게 어떤 임하는 그런 태도들이 굉장히 필요한데, 제가 대통령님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건 뭐냐면 자기를 따르는 장군들 그렇게 구속돼 있고 희생돼 있었는데 사실관계부터 계속 거짓말하시고 여러 가지로 계속 그러시잖아요. 답답해 미치겠어요.
근데 앞서
윤 대통령 측은 서울 서부지법이 발부한 체포영장은 불법이라고 주장하지만 김 전 의원은 적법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공수처 자체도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없지만 관련되는 사건에 대한 수사권은 있잖아요. 네. 관련되는 사건에 대한 수사권을 근거로 대통령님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법원에서 발부했고 또 집행기간 끝나니까 또 발부를 해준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관련되는 사건을 기준으로 한 수사권 부분에 대해서는 법원이 인정을 했다고 봐야 돼요.
영장 집행을 막겠다며 관저 앞으로 달려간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도 쓴소리를 내놨습니다.
만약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12월 3일 날 했던 위헌 위법의 비상계엄을 민주당 소속 대통령이 똑같이 했다.
네.
그러면 우리는 그걸 가만히 둘 겁니까? 목숨 걸고 저항해야 됩니다. 지금 우리 편이기 때문에 이래야 된다. 이거는 워낙 큰 사건이에요. 만약에 민주당 소속의 대통령이 이런 식의 요건을 가지고 계엄을 선포했다? 저부터도요. 이거 못 참습니다.
윤 대통령 측은 체포에 능할 수 없으니 구속영장을 청구하라고 요구했는데요. 이를 두고도 김 전 의원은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.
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법정에서 할 거 아닙니까? 그건 이제
네.